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 스타인사이트 이소현 기자 모델 정혁이 전수한 댑 댄스를 힘겹게 따라하는 미대 오빠 김충재의 모습이 누리꾼들 사이에서 화제다. 지난 십 일 방영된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 스타에서는 미대 오빠 김충재의 허당끼 가득한 모습이 그려져 보는 이에게 웃음을 자아냈다. 이날 옷은 그냥 거들 뿐 패, 완, 나 특집 게스트로 모델 송경아, 이혜정, 정혁, 스타일리스트 한혜연, 기안 팔십사 후배로 유명한 제품 디자이너 김충재가 출연했다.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 스타 송경아는 마리텔에서 정혁을 처음 만난 당시를 회상하며 시키지도 않은 장기자랑을 늘어놔 놀랐다라며 잘 노는 정혁에게 일 등을 주었다는 경험담을 털어놨다. 이에 정혁은 우리 회사는 노는 건 안 진다며 요즘 유행하는 댑댄스를 알려드리겠다고 말했다. 정혁은 시선을 내리깔고 입술을 아래로 내미는 것이 포인트라고 설명하며 느낌 있는 댑댄스를 춰 스튜디오 분위기를 달궜다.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 스타일을 본 김충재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댑댄스를 쳐보라는 엠씨들의 권유에 김충재는 기안 팔십사 형이 말한 의미를 이제야 알겠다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엠씨들이 김충재에게 뭐라고 했냐고 궁금해.